바야흐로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가을이 왔습니다. 말을 살찌울 가을의 결실은 지난날 농부의 땀방울로 길러낸 것들이겠죠. 여기 오늘 그 결실을 맞이하는 농부가 있습니다.
우리 밭이 저 산속에 저 있어가 저 좋은 길도 있는데 요리 가면 좀 질러 먹고 좀 빨라요. 그래서 이제 다리도 아프고 하니까 이제 운동도 좀 하고. 아이고 다 왔다. 아, 여기가 저 우리 밭입니다. 여기가. 3,000평.
우와.
농사 짓고 오고 가는 건 힘드는데 일단 여기는 차가 안 다니고 우리 차에는 차가 안 다니니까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딱 그 좋은 환경이 이래서 제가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산을 올라 농작물을 돌봤다는데요. 농부의 부지런한 발걸음 소리를 듣고 자란 귀한 주인공은 바로
샤인머스켓네.
아, 달아요, 달아.
이 탐스럽게 열매 맺은 샤인머스켓입니다. 어머나, 어쩜 이렇게 실하게 영글었대요.
야.
이 결실들만 봐도 지난 계절 얼마나 부지런히 이 산을 올랐을지 알 것만 같은데요.
네.
그러니 이 가을이 얼마나 반가우시겠어요.
어제 아래부터 이제 따기 시작했는데 다른 집에는 좀 일찍 따도 저는 이제 다 익으면 따려고 지금 이제 시작해가 당도 재면서 각 이제 차곡차곡 최소한 17 넘으면
아, 17 이상.
포도의 품질은 당도가 결정하는데요.
20.6.
에?
오, 대단하다.
지금 여기 햇볕이 잘 들어오고 그나마 여기가 바람도 잘 모든 환경이 그래서 그런지 이제 지금 20 나오는 게 꽤 많이 나오네.
야, 달다, 달아.
이 넓은 밭에 포도를 혼자 가꾸신 거예요?
예, 혼자 합니다. 아침에 뭐 어둡게 하면 어두울 때 여기 도착해야 되고 그러니까 집에 갔다 왔다 대도 안 하고 해서 여기 좀 농막이 좀 허술해도 여기 자고 먹고 여기서 이제 하루 종일 뭐 일하는 시간에 한 12시간, 14시간씩 하루 일을 합니다. 그러면 일손도 없습니다. 이 농촌에는. 그리고 또 꼴짝이라고 들어오지도 않으려고
손에 뭘 이렇게 붙이셨어요?
파스 붙었어요. 포도가 무겁고 중량이 많이 나가니까 매일 일해 하루 종일 일을 하니까 팔에 너무 무리가 가가지고 팔이 아파가 밤에는 잠을 못 자요.
쓰디쓴 고통은 혼자 다 짊어지시니 포도엔 달콤한 맛만 남은 거겠죠.
영희야!
어미야, 어미 왔나?
아유, 그래. 아유, 길 좀 내라.
아유.
길 막 돼 죽겠다.
언니, 저 공판장 가야 되는데 지금 바쁘다.
아이고, 오자마자 일식이 샀네.
그래도 형부도 좀
맛있겠다.
<laughs>
따주고.
일장 말구나.
가위하고 가위도 형부고 우리 언니 창원에서 멀리
한 5일 전에 왔다가 볼일에 내려갔다가 또 물려 올라왔어요 지금. 지금 봐봐요, 내 얼굴에 지금 새까만 이래가지고 이거 내 도시만 있는 사람인데 이거 오가 이게 뭐 할 짓이 아닙니다 지금.
왜? 잘 됐어. 포도는.
이 다 내 덕인 줄 알아라.
이게 뭐 야야 이런 거는 1.만 몇 킬로씩 나가겠다다. 아이고 포도송이 크다. 이게 7년 됐나? 이제 뭐 땅을 뭐 원래 복숭아 밭으로 돼 있는 거를요 다 그거를 패내고 막 이 토지 작업을 해가지고 막 이래 한다 하고 제가 한번 와보니까 아이고 저기 뭐 동생 혼자서 일도 엄청 많이 해놨더라고요. 혼자 저래 있으니까 먹는 것도 좀 제대로 못 먹고 해서 제가 먹을 것도 좀 챙겨와서 같이 좀 보양식도 좀 해주고 이렇게 하고 저 언니들 되다 보니까 자꾸 그렇게 오고 있습니다.
언니 눈엔 혼자 고군분투하는 동생이 늘 안쓰러운데요.
서로 살다가 약간 뭐 성격 차이로 좀 그런 문제가 좀 있어서 같이 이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경산 온 지 한 20년 됐어요.
홀로 두 아이를 키워야 했던 동생은 엄마이기에 지칠 여유가 없었답니다. 그저 열심히만 살아온 세월, 마침내 얻은 이 포도밭은 지난날의 훈장이라나요?
잠깐만.
몇 킬로예요?
1kg 370.
오, 1.3kg.
알이 워낙 굵고 그러니까 무게가 막.
그러네.
그래 봐라.
이런 거는 수선요.
이것도 진짜 좋다.
예.
이 다 그래 뭐 들어 쪽쪽.
자식도 포도도 제대로 영글기 위해선 엄마의 지극한 사랑이 필요한 법. 그 절절한 마음이 키워낸 결과입니다.
좀 많이 들어가긴 들어가겠다.
덕분에 엄마의 가을은 분주한데요.
그냥 갔다 올게. 또 해놔, 좀 맞아 좀 해놔줘. 좀 해놔.
아, 그래.
뭐든 혼자 척척 해낸 세월이지만요. 수확하는 계절엔 언제나 손이 부족합니다. 이럴 땐 언니 내외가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요.
지금도 지금 한창 수확해야 되는데 지금 포도 실어가 또 수확했는 거 싣고 공판장 가야 되니까 그런 걸 언니 형부가 도와주니까 제가 또 이렇게 공판장에 싣고 갈 시간도 있고 안 그러면 밭을 못 비우거든요.
이곳에 왔다는 건 한 해 농사도 마무리에 접어들었다는 건데요.
26개. 막 돌아가야 되겠네.
농부의 한 해가 담긴 종이입니다.
내가 농사 지어가 고생해가지고 왔는 이제 그 이제 보내놓으면 이제 이거 다 다음에 돈 안 줍니까? 그래서 그 맛을 하고 또 뭐 드시는 분이 이제 이거 먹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런 마음으로 농사 지어요, 지금까지.
이런 마음가짐까지 알려준 고마운 스승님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내가 농사 지을 때 많이 배우고 그 가르쳐 주신 스승님 중에 한 분이에요. 진짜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많네. 그 포장도 많이 했네.
만나지 사람이 많이 있어야 돼.
아이고, 이게 내가 원래 농사 지은 건데 한번 보세요. 맛 보고. 아이고, 네.
그럴까요? 아유, 당도 대단한데 이거.
진짜
22블록씩 나오겠다. 아유, 내가 가는 게 주는 것보다 더 잘한 것 같은데. 나는 이 맛이 안 나는데.
아이고, 맨날 이렇게 연기해 주세요, 이번에. 언제 무슨 뭐를 영양제를 줘라, 뭐 손을 따라, 포도 알을 빼라, 딱 시기를 딱딱 알려주시니까 그때 맞춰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처음엔 실수도 많이 하고 실패했죠.
농사 짓지 말라고 많이 말렸었지요. 힘들다. 남자도 하기 힘든 그 오지에 산비탈에 참 힘든 작업이죠. 힘든 작업인데 그래도 그거를 의지를 안 끊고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이뤄내고 이러한 상품을 만들어낸 거 대단하다고 호평할 수 있어.
홀로 고단했던 시간. 이렇게 좋은 인연들이 늘 살아간 힘을 더해주곤 했답니다.
추석 대목인데 오늘 공판장에 저기 좀 돈이 좀 잘 나오면 좋을 텐데.
물론 언니와 형부가 가장 든든한 조력자겠지만요.
이모, 이모부.
아이고, 시간 있잖아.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그래, 그래.
인사하고.
수아이도 왔네.
안녕하세요.
수아이도 왔네. 그래.
그래, 주하나.
아, 고생 많으시죠.
다행히 왔구나. 너 언제 이리 멀리서 이리 왔어?
아, 고생하시니까 우리가 주말에라도 도와드려야죠.
아이, 그래.
아, 원래 매일 도와줘야 되는데.
엄마는?
아, 엄마 공판장에 지금 있잖아. 포도 싣고 나갔어.
아,
엄마 지금 생일인 것도 모르고 일하고 있네.
맞아.
아, 그래. 오늘 엄마 생일이야?
네.
오, 맞나?
생일이에요.
나 몰랐다.
<laughs> 네.
아이고, 너무 오늘 기쁜 날이네. 아들, 딸 다 오고.
너희들 뭐 그러면 엄마 생일이면 뭐 선물 많이 준비했나?
저희는 뭐 봉투로 준비했죠.
아, 그래?
엄마 거만 했나?
아, 이모님 거도 챙겼습니다.
뭐니
챙겨드려야지.
고마워.
그러니까. 그러면 주한이가 오늘 일 도와드리고 나는 오늘 생일상 좀 준비하고 그러면 되겠다.
그래, 주아이하고 뭐 다행이하고는 오늘 또 열심히 해라.
각자 맡은 역할대로 분주히 움직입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한복하네.
두 분 힘 좀 더 내보세요.
욕심냈다.
아이고, 많긴 하다. <laughs> 사위와 아들이 엄마의 일을 대신하는 사이 며느리와 딸은 선물을 준비하는데요.
맛있겠다.
다디단 샤인머스켓에 도움을 청해봅니다.
처음으로 해보는데요. 앞으로 계속 할 것 같아요. <laughs> 예뻐가지고. 더 맛있어 보이네. 아유, 예뻐요.
아이고. 또 요새 특히 일이 많다 보니까 예, 밥 챙겨 드실 지금 시간도 없으셔가지고 오늘도 못 챙겨 드실 것 같아요.
늘 엄마의 보살핌을 받던 딸은 어느덧 엄마를 걱정하는 날들이 더 많아졌는데요.
한 번은 이제 포도 농사 짓다가 혼자 계셨는데 밭에서 쓰러지셨대요.
아이고.
너무 무리를 하셔서.
네.
근데 그때 혼자 계셔서 도움 요청할 데도 없고 그래서 혼자 이렇게 쓰러져서 막 어떡하지 하면서 진짜 걱정하면서 이렇게 누워 있다가 겨우 이제 일어나셔서 집에 왔다 하시더라고요.
어유 혼자 계셔서. 아유.
혼자인 엄마 걱정에 가슴 졸이는 딸입니다.
아, 맛있는 냄새가 나네.
아, 늦게까지 고생하셨어요.
맛있나, 맛있나?
네.
미역국도 맛있겠다.
아, 주하나, 이거 초 좀 꽂아줘.
미역국 가는 보자.
고기 전에 빨리 차리시고.
아유, 순아야,
기분 좋게 하는 날이잖아.
네.
엄마는 모르나?
엄마 몰라요.
그네?
생일인데 이런 이야기도 안 하고 그냥 왔나?
네, 놀래켜 주려고.
놀래켜 주려고.
네.
오늘 내가 선물이 있다.
오직 엄마를 위해 오랜만에 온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 엄마를 놀라게 할 생각에 자꾸만 웃음이 새어나오는데요.
우리 엄마 오면은 생일 축하합니다 하면서 놀래켜 주는 거 어때?
연습 한번 해야지.
하나, 둘, 셋.
엄마 축하합니다.
생일
안 맞아, 안 맞아.
하고 엄마 여기 앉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오면은 오빠가 이제 불 붙이고 주한이가 이제 꽃갈 먼저 씌워주고 라임이가 선글라스 끼워주고
네 꽃갈 씌워드리고.
아, 라임이 예쁘다.
오케이.
그러고 여기 엄마 앉으면은 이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면 될 것 같은데
귀여워.
오케이.
어때?
크게 하자.
아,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요? 네.
10살 손녀부터 70이 넘은 형부까지 온 가족의 마음엔 설렘이 물들어갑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오늘 생일이라며.
엄마 온다 온다.
맡은 바 임무를 잘 수행하고 있는데요.
아, 엄마 온다.
아, 재미난 안경을 쓰셨네.
오늘 생일 축하합니다.
몰랐어. 생일도 몰라.
우리 와서 놀랬죠?
그래, 생일도 모른다 내가. 아이고.
아이고, 생신인 줄도 모르고 일만 하셨다고요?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지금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을 겁니다. 아유, 좋으시겠다. 아이고.
<laughs> 엄마가 오니까 나도 눈물이 나네.
고생하는 거 보니까 눈물이 나네.
결국 서로를 생각하는 다정한 마음이 눈물이 되었습니다.
내가 잘하잖아.
자, 앞으로 생일 하지 마라, 이거. 매일 눈물이 걸썩걸썩 전부 다 내가 눈물 날아가는데 지금.
아유, 그래. 그래도 뭐 눈물을.
울 때 우시더라도요. 딸이 끓인 미역국은 맛보셔야죠. <laughs>
엄마 손에 파스 붙어 있는데 어떠세요?
아이고, 왜 또 가족을 울리고 그러세요.
팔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파도 자식이 온다면은 안 아픈 척하고 파스를 떼는 게 엄마거든요. 그래 애들 오는 것도 모르고 지금 온도 붙이가 있네. 안 그래도 떼냈을 것 같은데.
또 안쓰럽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되게 멋있어요. 이게 나이 드셔서도 이렇게 진취적으로 어떤 일을 즐겁게 적극적으로 한다는 게 존경스럽습니다.
옛날부터 그런 거는 있잖아. 여자는 약한데 엄마는 강하다.
그럼 사실 그래.
힘내서 이제 또 더 힘이 나니까 앞으로 또 더 잘 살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엄마의 고단한 세월은 수많은 열매를 영글었습니다. 헤아릴 길 없는 깊은 사랑으로 마침내 맞이한 수확의 계절. 이 찬란한 기쁨을 오래도록 만끽하세요.